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잠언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총 세 절이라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부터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웃을 업신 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아멘. 이 시간 우리는 교만의 결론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잠언 그 십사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지혜자는 교만의 삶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우리에게 하나씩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교만한 자의 삶은 어떠한 삶인지, 그리고 교만으로 인해 우리가 맞닥뜨려야 할 이 결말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함께 알아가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이십일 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라고 말이죠. 여러분, 이십일 절에서 우리는요, 두 종류의 사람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요, 두 번째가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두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각각 무엇을 하며 살아가는지 우리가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 업신여기다라는 뜻이 정확히 무엇인지 아십니까? 누군가를 업신여기다. 네, 누군가를 무시하고 누군가를 경멸하고 그 모든 마음의 중심 가운데 왜 무시와 경멸이 들어갈까요? 어, 네, 정확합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보다 못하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우리가 이웃을 경멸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웃을 경멸하는 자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자일까요? 바로 성경이 말하는 교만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바로 이웃을 경멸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교만한 자를 성경에서는 무엇이라 표현하고 있냐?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자다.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능력이 뛰어난 자다. 나의 계획대로만 따라오면은 이 세상에 못할 것이 없다라고 여기는, 나 자신을 스스로 제일 높다라고 여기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바로 이 교만한 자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가 되기 때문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어떤 자일까요? 나보다 낮은 자들, 나보다 모자란 자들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만한 자들은요, 사람이 모인 자리에 갔을 때 나의 목소리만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제일 똑똑한데, 내가 제일 뛰어난데 너까짓 게 감히 뭐라고 내 말에 토를 달아? 너가 뭐라고 감히 내 말에 반박하는 말을 해라는 이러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교만한 자들은 이웃을 업신여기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 교만이 점점 더 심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내 주변에 사는 이웃들만 나보다 못하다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마저 나보다 못하다고 여기는 이 극악한 교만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보다 모자란 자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쥐락펴락할 수 있다라는 이 교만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요, 하나님의 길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며 하나님을 나의 도구처럼 생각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만함을 갖고 살아가는 자, 하나님조차 나의 밑으로 보는 이 사람을 성경은 무엇이라 표현하고 있냐? 죄를 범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마지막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멸망만이 이 교만한 자들의 삶 끝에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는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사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이 왜 복을 받고 성경이 말하는 복이 있는 자가 될 수가 있을까요?
이웃을 사랑하니까.
우리가 왜 이웃에 대한 불쌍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을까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면요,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요, 내가 그 사람의 성품을 따라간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내가 그 사람의 행동 양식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자녀를 너무나 사랑하는데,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 자녀는 피자나 치킨을 먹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부모된 입장으로서 저는 뭐 된장찌개, 뼈해장국 이런 걸 먹고 싶은데 자녀들이 뼈해장국을 너무 먹기 싫어합니다.
된장찌개 먹고
제가 자녀를 사랑한다면 무엇을 먹을까요?
피자 먹.
피자나 치킨을 먹을 수 있겠죠? 왜냐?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려고 노력을 하고 이 사람의 성품, 이 사람의 입맛을 따라가려 하는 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약자들을 향해 가지시는 이 긍휼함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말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이웃을 향한 긍휼함, 대가 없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러한 나의 삶을 기뻐 받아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을 기뻐 받으신다면 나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구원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축복과 평안이 우리 삶 가운데 임재할 것이요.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누리고 살아간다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어떠한 사람들이라고 부르냐? 바로 복이 있는 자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만한 자에게는 오직 죄를 범함으로 인한 심판과 멸망이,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가는 빈곤한 자를 긍휼하게 여기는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 찾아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십이 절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라고 말이죠. 여기서도 우리는요, 두 종류의 사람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악을 도모하는 자고요. 두 번째가 선을 도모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제목이요, 교만에 관련된 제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악을 도모하는 자가 우리가 어떤 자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을까요? 교만한 자라고 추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교만한 거랑 이 악한 거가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교만한 자는 어떤 자라고요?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지혜롭다. 내가 제일 능력이 뛰어나다. 내 계획대로만 가면 뭐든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가 바로 이 교만한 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한 자들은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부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 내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자 하실 때 그 말을, 그 인도함을, 그 뜻대로 따라가는 삶을 살지 않고 오직 내가 생각한 것, 내가 결정한 것, 내가 판단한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옳은 길이야라는 이 교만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가 결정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뜻에 합당하지 않을 확률이 너무나 높아진다라는 것이죠. 인간이 아무리 지혜롭다 한들 하나님보다 지혜로울 수 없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세상을 꿰뚫는 통찰력을 가지고 있다 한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인간은 온전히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자들은요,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악을 도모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하나님의 길을 온전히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잘못 가는 삶, 즉 구원과 축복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심판과 멸망을 향해 나아가는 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이십이 절의 전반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 성경은 또 무엇이라 말하고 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선을 도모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잠언의 주제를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잠언의 주제 어떤 무엇이라 말씀드렸죠? 지혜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로운 자는 어떤 자입니까? 제가 저번 주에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잠언이 말한 지혜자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임과 동시에 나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내가 아무리 뛰어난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있다 한들 나의 지혜와 능력은 하나님께 다다를 수 없어라고 생각하는 자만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나의 부족함, 나의 모자람을 인정하기 때문에 이 선을 도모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나의 모든 삶의 결정권을 맡겨드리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시어서 나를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시어서 나를 언제나 진리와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이 선을 도모하는 자들의 삶에는 무엇만이 넘쳐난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나요? 인자와 진리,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과 거룩으로 넘쳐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길을 걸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과 사랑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나의 삶을 기뻐 받으실 거고요. 나의 삶을 기뻐 받으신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한 모든 좋은 것들을 더하여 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을 도모하는 자들은 심판과 멸망의 길로, 선을 도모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예비한 모든 좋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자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이 이십이 절의 말씀 가운데서 찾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앞서서 우리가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는요, 계속해서 두 종류의 사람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이 이십삼 절에서는요, 여전히 두 종류의 사람이 등장하지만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어떤 자들인지는 명확하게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단순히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입술의 말이 궁핍을 이룰 뿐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이 입술의 말이 궁핍을 이룬다는 것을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계속 말씀드리죠. 우리가 뭔가 오늘 말씀에서 좋지 못한 거 하면은 바로 연상되는 게 뭐죠?
교만,
교만이 계속 연상이 되죠. 여러분, 교만한 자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내가 세상에서 제일 똑똑하고요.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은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만한 자들은요, 어떠한 공동체에 가서도 내가 어느 자리에 위치를 해야 할까요? 가장 낮은 자리가 아니고 가장 높은 자리, 가장 중심된 자리에 서서 모든 사람에게 명령하고 모든 사람을 다스리려 하는 자가 바로 이 교만한 자라는 사실이죠.
높은 자리,
교만한 자는요, 내가 스스로 몸을 움직이거나 내가 열심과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왜냐? 내가 육신을 써서 일하는 것, 내가 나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과 최선을 다하는 것이 오히려 나의 가치를 훼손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명령만 해도 돼. 나는 지휘만 해도 돼. 나는 말만 하고 계획만 짜도 되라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교만한 자들은요, 결국 궁핍만을 이룰 뿐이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가진 계획이 아무리 뛰어나도, 그가 가진 리더십이 아무리 뛰어나도 오직 인간이 말만 하는 것만으로는 이 세상 가운데서 참된 즐거움과 참된 유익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열심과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남들을 위해 군림하며 명령만 내리는 이 편안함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교만한 자들은요, 결국 궁핍, 가난한 삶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수고하는 사람은 어떤 자일까요? 여러분, 앞서서 우리는요, 복 있는 자, 그리고 하나님께 나의 삶의 결정권을 모두 맡겨드리는 지혜로운 자에서 찾아볼 수, 지혜로운 자에 대해서 알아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고하는 자도요, 앞서 언급된 복 있는 자와 지혜로운 자와 일맥상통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태도를 갖고 있는 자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든 수고를 삶에 더하는 자들은요, 나의 능력의 부족함을, 나의 지혜의 부족함을 깨달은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요, 내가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 내가 계획을 짜는 것이 얼마나 이 세상 가운데서 부질없는 일인지 온전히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요, 생각하기보다, 계획을 짜기보다 무엇을 하며 살아가는 자들일까요? 내가 있는 자리에서 행동으로 열심과 최선을 다하는 성실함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지금 있는 자리가 어떤 자리든, 내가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로 인도하셨어. 하나님이 이 자리 가운데서 나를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거야 라는 이 확신의 믿음을 가지고 내가 있는 그 모든 자리와 상황 속에서 열심과 최선을 다해 살아간 이 성실한 자들이요, 결국 하나님의 뜻에 따라 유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교만한 자는 남들 위해 군림하고 편안한 일을 도맡으며 나의 명령으로, 나의 계획으로 모든 유익을 얻으려 하지만 결국 궁핍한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요. 반대로 내가 모든 사람의 머리 위에 서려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내가 있는 자리에서 열심과 최선을 다해서 매일매일 성실한 삶을 살아갈 때 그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그 모든 일을 통해 유익을 얻는 자가 바로 복 있는 자, 수고하는 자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이 이십삼 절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요, 교만한 자가 누구인지 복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만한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나 자신을 제일 뛰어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타인을 무시할 수밖에 없는 자. 내가 제일 뛰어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모든 사람의 제일 위에 앉아서 명령만 내리는 편안한 가운데 살아가고자 하는 자. 그리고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나에게 주어진 인도함을 받지 않으며 오직 나의 힘과 능력에 따라 나의 판단에 따라 나의 삶을 개척하려는 자가 바로 성경이 말한 이 교만한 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잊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반대로 복 있는 자는 어떤 자냐? 복 있는 자는요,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자입니다. 내가 모든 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의 삶의 모든 결정권을 맡겨드리는 자가 바로 이 복 있는 자고요. 또한 내가 하나님의 이끄시는 대로 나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열심과 최선을 다하는 성실함의 모습을 보이며 내 주변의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이 이웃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바로 성경이 말하는 복 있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교만한 자의 끝은 심판과 멸망이요, 복 있는 자의 끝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축복과 구원의 삶이란 것을 성경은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내가 하나님보다 뛰어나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보다 잘났다고 생각하며 이 교만한 자처럼 살아간다라면 결국 우리에게 남은 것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심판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로운 자처럼 나 자신의 연약함을, 나 자신의 부족함을 먼저 인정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하나님께 나의 삶의 모든 선택권을 맡겨드리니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온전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내가 할 일은 오직 열심과 최선을 다해 하나님이 보내신 그 모든 장소와 상황 속에서 성실을 보이는 것뿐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긍휼을 보이기를 원합니다라는 이러한 겸손한 자의 삶, 성실한 삶, 사랑이 넘치는 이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갈 때 그제야 내가 하나님이 예비한 모든 좋은 것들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서 발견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나 자신만을 의지하는 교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부족함을 먼저 인정함으로 하나님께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의탁하고 내가 오직 하나님께 보일 것은 성실함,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이 이웃사랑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복 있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